할아버지!
왔어?
서 있어요.
동자, 동자 왔어.
천상동자 오셨어?
동자 왔어, 동자.
나요? 나 우리 누나 별상동자예요.
아, 별상동자.
별상동자.
예, 그 별상동자님.
별상동자.
호.
<laughs> 어, 그 급하게 오셨나? 왜 이렇게 힘이 드셔?
KT 타고 왔어, 왜?
이렇게 와요.
말 타고 왔어.
이렇게 와요.
달려왔어?
엄마야.
네.
엄마야. 내가 이거 그렇게 크게 해줘봐도 놓고요.
네.
그리고 있어요. 우리 이렇게.
천상동자 있어요. 예.
아니?
그럼 별상동자가 있다고?
우리 이렇게 똑같은 있어요.
별상, 별상장군님 오시고? 음. 맞, 음, 별상장군 할아버지 계셔, 우리.
할아버지도 있고 이렇게 우리 같은 나 같은 있어요.
응. 아, 그래요?
이제 엄마
음,
다시 이 우리 누나 지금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이렇게 가면 많이 도와주실 거예요.
음, 음, 네.
근데 그 마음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아, 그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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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고 이렇게 이거 뭐라 그래?
음, 그렇지. 음, 돈만 안 빌려주면 돼.
뚝심 있게 뚝심 있게
할머니, 할아버지가 벌어다 준 돈 버리지만 않으면 돼.
뚝심 있게
야, 알겠어. 뚝심 있게.
할머니 할아버지가 할머니 할아버지가 불어넣어 주시는 돈은 엄마가 이렇게 안 하면 돼요.
키가 팔랑기라. 그러니까 말이야. 어.
딴 데다가 이게 자꾸 하니까 그러지.
그렇지. 아니, 나는 불쌍한 사람 도와준 거예요. 내가 그거를 노름을 했어. 뭐를 했어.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렇게 빌려주시는 돈은요. 엄마야 살리자고 벌어주신 돈이고 엄마야 거예요.
그렇죠. 그걸 몰랐어요.
근데
음, 마음이 약해서 불쌍한 사람 도와줬는데 그게 잘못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돈이
음, 음,
이렇게 하면 돼요.
음. 아, 이제 그렇게 해야지. 돈을 벌,
그리고 땅에 왜 땅에
벌어준 돈을 버- 버리면 안 되지.
엄마는 이런 거 이런 거 입어야 돼요.
이런 거?
이런 거 하얘요.
예쁜 거 반짝반짝.
반짝반짝 하얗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그 선생님 거 많지.
이런 거 이런 거 입어.
아, 알았어.
너무 이뻐. 왜 이렇게 그러니까 왜 이렇게 이쁜 거야?
예쁘죠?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이거 싹 있어, 이거 싹.
그러니까.
선녀님 오실 때 그거 입을 거야.
예뻐라 예뻐라.
뽑아줄까?
나도.
예뻐라 예뻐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뻐라 예뻐라. 예뻐라 예뻐라.
선녀님 오시, 이따 오시면은 그거 입을 거야, 그 옷을.
그러게. 예.
예뻐라 예뻐라 해야 돼.
알았어.
어, 너무
너무 예뻐. 누가 잡아가겠어.
할머니도 예뻐라 예뻐라 좋아해요. 예뻐라 예뻐라 해야 돼요.
예뻐라, 예뻐라.
예쁘게 예쁘게 해야 돼요.
이렇게.
네. 예쁘게 예쁘게 하는 거 좋아해요.
아, 알았어.
이렇게 눈에 이렇게 새까만 거 하지 말고 반짝반짝.
반짝반짝, 여기다 다 반짝반짝하면 큰일 나.
아니 반짝반짝 해야 돼요, 엄마.
안 돼.
깜깜한 거 하면 안 돼요.
아, 여기다가 반짝반짝하면 귀신이지.
싫어해. 깜깜한 거 하면 싫어해요.
그렇지 않아 너무 예쁜데 누가 잡아가면 어떡해?
응?
깜깜한 거 하면 싫어해요.
다 도망가, 다, 다 도망가.
반짝반짝 해야 돼. 반짝반짝.
잡아가 안 돼. 더 이쁘면
아이고, 반짝반짝 해야 돼?
반짝반짝 해야 돼. 깜깜한 거 하면 싫어해요.
이것도 빠져 다 빠져가.
아이고.
예쁘게 하고 계시라는 거예요.
아이샤도 반짝반짝한 게 있어.
아, 그런 거 보려면 눈팅이 이만해 보여, 나는.
근데 왜 여기서 그러잖아. 몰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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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거 좀
반짝반짝 해야 돼요.
어, 반짝반짝.
어디, 어디서 구하나. 요런 거는 했으면 좋겠네, 요런 거. 어?